안녕하세요. 저는 40대에 접어든 평범하기 그지없는 대한민국 여성입니다. 일남이녀 집안의 장녀로 태어나 약간 돌아있는 상태로 어린 시절을 보내긴 했지만 지극히 평범한 학창시절을 보냈고 또 지극히 평범한 직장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어요. 평범하게 살았다 보니 배우자도 저만큼이나 평범한 사람을 만나서 보통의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고요. 참고로 아이는 없습니다. 남편이 평범하긴 평범한데 술만 마시면 길바닥에 드러누워 잠드느라 소식이 끊기는 더러운 술버릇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지금껏 살며 제 인생에 찾아왔던 가장 큰 시련이자 보통스럽지 않은 반전이었습니다. 그 덕에 이 남자랑 아이 낳고 살았다가는 큰일이 나겠구나 싶었고요. 술버릇부터 고쳐놓고 난 후에 아이를 낳는다는 것이 그만 제가 40대에 접어들고야 말았어요. 아이는 보기 좋게 포기를 했고요. 아무튼 평범한 사람이 맞는데 남편을 만나 보지 못한 반전 모습을 목격하며 조금씩 제 삶은 평범함에서 이상한 쪽으로 틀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제 삶에 큰 변화를 준 남편에 이어서 시어머니 때문에 사연을 적고 있네요. 남편이 제 삶을 이상하게 만들어 놨다면 시어머니는 제 삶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장본인이랍니다. 어디 얼마나 제 삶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놨는지는 지금부터 세세하게 풀어볼게요. 한마디로 시어머니를 표현해보자면 이분은 앞뒤가 굉장히 구린 분이세요. 며느리인 저의 평가니까 조금 객관적이지 못하다 싶을 수도 있지만 사실입니다. 정말로 앞뒤가 구리세요. 결혼 초부터 시작된 남편과 제 사이의 이간질로 인해서 한동안은 제가 마음고생을 엄청 했답니다. 앞에서는 우리 며느리라고 하시면서 잘 챙겨주시는 듯 하더니만 뒤에서는 남편을 붙들고 제가 미련스럽다며 뒷담화를 엄청 깠더라고요. 행동이 굼떠서 시어머니가 꼭 시켜야만 움직이고 그제서야 움직이는 것도 답답해 죽겠다고 말이죠. 말을 꺼내는 것도 속으로 한참 생각하고 말하는 것 같은 게 꼭 가식덩어리 같다고요. 이 말을 듣고서 한동안은 정신이 멍해 일도 잘 손에 잡히지 않았답니다. 저로서는 처음 들어보는 저를 향한 평가였기에 인생을 다시 태어난 듯 황망했죠. 대한민국에서 나고 자라 스피드 하나만큼은 최고라 여기며 살던 저였거든요. 느리고 답답하고 속에 꿍해놓고 사는 게 싫어서 행동 하나만큼은 결단력이 빠르다 자부하는 저였습니다. 오히려 회사에서도 일처리가 늦은 부하 직원을 보면 속이 답답해 한숨이 절로 나오기도 하는 저였고요. 누구보다 빠른 걸음으로 지하철역을 뚫고 나가고 누구보다 빠른 자세로 뒤처짐을 경계하며 살던 저였는데 그런 제게 답답하다는 사람은 시어머니가 처음이었어요. 남편으로부터 이 말을 전해들은 뒤에 제 행동을 좀 더 고쳐보고자 노력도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부르시면 일부러 더욱 빨리 몸을 움직였고 내가 나서서 잔일을 하기를 원하는 건가 싶어서 저 혼자 부엌에 죽치고 서서 설거지를 해보기도 했죠.
그러자 그때부터 어머님은 뒷담화를 멈추더라고요. 제가 나서서 잡일을 도맡아 하며 집안의 가정부 역할을 충실히 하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어머님은 모든 게 괜찮아졌다는 듯이 앞뒤 태도를 명확히 하셨답니다. 더 이상 뒷담화를 할 것이 없다는 것 마냥 말이죠. 하지만 잠깐의 뜸을 들이고서 또 이놈의 이중적인 병이 도지셨더라고요. 저희 부부가 아이를 안 낳고 있으니 그걸 가지고 문제를 삼기 시작하신 겁니다. 앞에서는 요즘은 그게 대세다. 니들이 알아서 할 문제니까 우리는 전혀 관여하지 않으마. 라며 쿨한 척을 하시더니 정작 뒤에서는 또 남편을 붙잡고 제가 몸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는 식으로 뒷담화를 깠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왜 여태 아이를 낳지 않고 있냐고 말이죠. 본인 입으로 저희 부부가 알아서 할 문제니 관여하지 않겠다고 말을 하셔놓고 뒤에서는 전혀 다른 태도로 저를 욕보이고 계셨던 겁니다. 자기 아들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라는 생각 따위는 하지도 않으신 채 말이죠. 그걸 또 전 남편을 통해서 듣게 되었고 이런 말들을 그대로 전해주는 남편이 밉다가도 뒷담화를 한 시어머니가 밉고 또 그런 와중에 같이 누워 사는 남편이 밉다가도 또 멀리 사는 시어머니가 미웠습니다. 이런 생각이 반복되며 꼬리에 꼬리를 물었던 것 같아요. 결혼하고서부터는 절대 평범한 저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었답니다. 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의 존재로 속을 썩였죠. 저도 사람인지라 속이 확 터져버리려고 할 때가 있긴 있었거든요. 앞에서 싱글방글 우는 시어머니를 보며 뒤에서는 또 딴 말을 하겠지 싶어 말이죠. 하지만 제가 조금이라도 기분이 안 좋거나 말 섞기 싫다는 뜻의 표정을 짓기라도 하면 어머님은 먼저 나서서 방방 뛰며 역정을 내셨습니다. 며느리가 자신을 눈치 보게 한다면서 말이죠. 왜 밖에서 기분 나빠온 걸 시댁 안에서까지 보이려고 하냐며 막 혼을 내더라고요. 정작 본인 때문에 화가 날 줄도 모르고 밖에서 일하다 받은 스트레스를 집에서 풀려 한다며 저를 막 혼내키는데 억울하기도 했지만 별말을 못했어요. 사실이었으니까요. 화가 나면 싸우기라도 해서 풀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채 표정만 구기고는 각 잡고 있던 제 잘못도 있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전 이런 와중에도 시어머니께 별말을 못한 채 수긍만 하고 잘못했던 백기를 먼저 들어야 했네요. 더 큰 싸움으로 번지는 건 정작 제가 싫었거든요. 이렇게 저는 시어머니랑 보이지 않는 간격을 사이에 두고 살았습니다. 언제 누구 하나라도 삐끗하면 싸움이 터질 텐데 그게 무서워서 일방적으로 제가 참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답답함을 유지한 채로 시댁에 가면 늘 시어머니 눈치를 보기 바빴고 잘 지내고 온 날이라 할지라도 어제 어디서 제 뒷담화를 깔지 모른다는 생각에 진심을 느낄 수는 없었답니다. 남보다 못한 사위와도 다름이 없었죠. 그리고 이런 모습을 저희 친정에서는 너무 안타까워하셨어요. 특히 저희 아버지는 제가 너무 힘들게 사는 게 아니냐면서 그 나이에 눈물까지 자주 훔치셨습니다.
자신을 쏙 빼다 닮고 가장 아끼며 키웠던 큰딸인데 결혼해서 아이도 낳지 않고 마음고생이 심한지 살이 쪽쪽 빠져가는 걸 누구보다 안쓰러워 하셨던 거죠. 옆에서 지켜보며 말입니다. 그와 더불어 한 번은 결혼 2년차에 저희 아버지가 남편과 저의 대화를 엿들은 적도 있었어요. 친정에 갔다가 남편이 눈치 없이 우리 엄마가 알면 자지러지시겠네 라며 저한테 속삭이듯 말을 했거든요. 친정에 와서 제 손으로 과일 깎은 걸 가지고 남편이 시어머니께서 질투할 게 뻔하다며 하는 농담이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아빠는 제가 시어머니한테 그리 큰 이쁨을 받지 못한다는 걸 눈치챘던 것 같아요. 시모 성격이 보통이 아니라는 것도 말이죠. 그래서 그 후로는 별의별 것들을 사다 주면서 제게 기쁨을 주려 하셨어요. 이를테면 생일이 아닌데도 카페 쿠폰을 보내주신다거나 생일일 땐 꼭 제가 가지고 싶은 걸 미리 물어보셨다가 사주시면서 말이죠. 제 나이가 벌써 40이 넘었는데 아빠 눈에는 제가 아이 같아 보이는 건지 저희 아버지는 꼭 제게 선물을 챙겨주시곤 하셨습니다. 여전히 먼저 전화를 걸어서 안부를 물어주시고 가끔씩은 심심하다며 드라이브를 나가는데 저를 동행해 가기도 하셨죠. 그런 아버지께 저도 늘 가까이에 있는 절친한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고요. 그러던 중 제가 2달 전 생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역시나 저희 친정 아버지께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 전부터 계속해서 뭘 가지고 싶은 게 없는지에 대해 물어보시더라고요. 너무 많은 선물을 받기도 했었고 제가 나이도 있는지라 아빠한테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 받았으니 더 이상 따로 사려 하지 마시라며 말렸죠. 그런데 아빠가 생일날 엄마랑 같이 집에 찾아와서는 선물을 건네주시더라고요. 명품 브랜드의 가방이었습니다. 1, 200 하는 것도 아니고 무려 500만 원 호가하는 명품 가방 말이죠. 아빠가 딸내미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사주고 싶었다면서 그걸 건네주는데 옆에 있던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자지러지는 줄 알았어요. 이런 비싼 선물은 제 남편도 사준 적이 없었거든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모아놓은 돈도 있으셨고 저나 동생들 모두 다 번듯한 직장에서 일을 하는지라 가져다 드리는 용돈도 제법 두둑했습니다. 거기에 엄마가 재테크에 능하셔서 젊은 시절 벌어놓은 돈도 제법 있었고요. 부모님이 어려운 지갑 사정을 감안하고 사주신 가방은 아니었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 드신 부모님이 딸 자식 챙긴다며 명품 가방을 사주셨던 사실은 너무나 송구할 따름이었어요. 내가 좀 더 재밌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렸다면 이렇게까지 비싼 가방을 사주시려 하진 않았을 텐데 나에게서 이렇게라도 좋은 걸 해주며 기쁨을 주려 하셨나 싶더라고요. 참, 자식으로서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던 것 같습니다. 마냥 비싼 가방을 받았다고 좋아라만 할 수도 없었고 기뻐라 할 수도 없었어요. 복잡한 감정에 놓인 채로 부모님 앞에서는 가면을 쓴 채 철없이 감사하다고 잘 쓰겠다며 누구보다 좋아라 했네요. 그런데 그 가방의 존재를 시어머니가 알아보셨어요. 남편이 신이 나서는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장인어른이 이 사람 생일 선물로 명품을 사주셨는데 엄마는 뭐 없냐고 하면서 그 와중에 철딱서니 없이 시어머니께 제 생일 선물을 찾은 겁니다. 생일 축하한다는 전화 한 통 없던 사람인데 선물을 사놨을 리가 있냐고요. 근데 남편은 시어머니께 연락을 드려서는 제 선물을 찾았던 거죠. 아빠가 사주셨던 가방의 존재까지 털어놓으면서요. 그리고 그 후 시댁에 갔을 때에 어머님은 제 명품 가방만을 찾으셨어요. 제가 오건 말건 아들이 오건 말건 이런 건 아무 관심도 없으셨고 오로지 가방에만 집중을 하셨습니다. 너희 아버지가 사다 주신 그 가방은 뭐냐? 이거냐? 이게 아닌데 왜 안 들고 왔어? 나도 보고 싶은데. 라고 하면서요. 그 바람에 저는 부담스러워서 안 메고 갔던 가방을 그 후에 시댁을 방문할 때 맸고요. 그날 어머님은 니네 아버지도 참 나이 먹은 딸한테 이게 뭐니? 얼마나 돈이 남아 돌면 라고 하면서 가방을 한참이나 만지작거리셨어요. 앞뒤가 워낙 다른 분이신지라 도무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 감도 안 오더라고요. 가방이 닿을까 걱정이 될 만큼 그걸 만지작거리니까 저도 슬슬 기분이 안 좋긴 했으나 그걸 달란 소리는 안 하니 그게 어딘가 싶었습니다. 본인도 시아버지가 사주신 명품 가방이 두 개 있으면서 난 이런 걸 언제 받아보나 라고 하며 누구 들으라는 식으로 말씀을 꺼내는 것도 살짝은 이해가 가지 않았죠. 그러다 생각했습니다. 시아버지한테 새로운 가방을 또 선물 받고 싶어서 질투작전을 벌이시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며느리한테 가방을 시댁으로 들고 오라고 하신 걸로도 모자라 이런 걸 언제 받아보자는 말을 해가면서 관심작전을 펼쳤던 것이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머님이 가방을 하루 좀 빌릴 수 있겠냐고 물어보는 말에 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별말 안 했거든요. 그냥 집에서 메고 있겠다고 황당하게 말씀을 하길래 시아버지 앞에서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건가 싶었어요. 그래서 새 가방을 받아내려 저러시는 건가 싶은 마음에 별 경계를 하지도 않은 채 그러라고 했습니다. 분명 집에서 가지고 있겠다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후 저는 가방을 되돌려받지 못했어요. 이틀이 지나고 또 일주일이 지나도 먼저 돌려주겠다는 말을 안 하길래 물어봤습니다. 가방을 돌려받으러 집에 가겠다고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은 바쁘다고 집에 없다는 핑계를 대시면서 제가 집에도 못 오게 하셨어요. 평소에는 그렇게 와라와라 노래를 불러가면서 저를 찾으시던 양반이 말입니다. 제 가방의 행방을 찾기 시작한 건 그때부터였어요.
이러다 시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사주신 가방을 얌체처럼 가져가는 게 아닌가 싶었던 마음에 하루빨리 내 가방을 되돌려받겠다며 연락을 취했죠. 집에 놓고 가시면 제가 들어가서 그냥 가지고 나오겠다고도 해봤고 정 저녁에 바쁘시면 하루 정도 시간 되는 오전에 우리 집에 들려서 가방만 놓고 가시라고 집 비밀번호까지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어머님은 소식이 없었어요. 어머님뿐만 아니라 제 명품 가방도 소식이 딱 끊겨버린 것이었죠. 그렇게 저는 무려 무려 한 달을 버텼습니다. 내 아버지가 주신 가방을 제대로 몇 번 들어보지도 못한 채 시어머니한테 가져다 드렸고, 그러고는 무려 한 달이나 가방의 행방을 찾지 못한 채 시어머니의 연락을 기다렸어요. 어머님은 그 한 달 사이 저를 집으로 부르기는커녕 연락조차 닿기가 쉽지 않았고, 그러는 사이 자기 아들인 제 남편하고도 연락을 안 하시더라고요. 참 희한한 노릇이었죠. 평소 같으면 며느리 뒷담화를 하기 위해서라도 남편이랑은 꼭 통화를 하던 어머님이셨는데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의심이 증폭되었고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참고 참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폭발을 해서는 오늘은 당장 끝장을 봐야겠다면서 시댁으로 달려갔습니다. 예고도 없이 시댁을 방문했었고 남편조차 몰랐어요. 시댁에 들이닥치니 어머님이 안 계시더라고요. 정말 바쁘시구나 싶어서 황당하던 중 시아버지께는 제 가방만 찾고 돌아가겠다면서 무턱대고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시아버지가 너무 당황해 하시면서 말리시더라고요. 급기야 가방 없다? 라는 말을 꺼내기까지 하시면서 저를 말리셨어요. 가방이 왜 없냐고, 그게 말이 되냐고 물으니 더 자세한 대답은 당연히 회피하셨고요. 시어머니가 메고 나가신 건가 싶어서 기분이 더 잡쳤습니다. 그리고는 당장 어머님을 만나 가방을 돌려받겠다면서 시어머니의 행방을 물었죠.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셨어도 괜찮으니 약속 장소를 알려달라고 했죠. 주변에 사람들이 많으면 오히려 시어머니 망신을 줘서라도 가방을 낚아채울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은 그것마저도 얼버무리셨어요. 제가 급기야 결혼하고 처음으로 시아버지 앞에서 언성을 높이며 시어머니를 찾았더니만 그제서야 정말 어렵게 입을 여시더라고요. 여행 갔다 라고 말입니다. 어머님이 저한테는 허락도 안 구하고서 제 가방을 여행 가는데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아직 3달이나 남아있었던 자기 칠순 여행이요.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왔네요. 당장 시어머니는 연락이 안 되는데 여행을 떠나셨고 시아버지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시고 그 집안에서 답답해 숨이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시아버지한테 화풀이를 할 수 없는 노릇이니까요. 앞에서 막 신경질만 내다가 일단 집을 나왔고 그로부터 3일 내내 시어머니를 만나겠다며 매일같이 퇴근하고 시댁을 찾았어요. 어머님이 언제 집에 돌아올지에 대해 시아버지가 말씀을 안 해주신 바람에 하는 수 없다며 제가 시댁으로 출근도장을 찍은 거죠. 그리고 저는 무려 일주일이 또 지나서야 시어머니를 뵈었습니다. 정말로 여행을 다녀오셨더라고요. 그것도 동남아로 해외여행을 말입니다. 피부가 새까맣게 타서는 누가 봐도 휴양지에서 놀고 먹다 온 모습이더라고요. 집으로 찾아온 저를 보며 기겁을 해서는 짐보따리를 숨기려 하는데 때는 이미 늦었죠. 저는 어머니께 아는 척도 하지 않고 그 가방을 제 손으로 뒤졌습니다. 내 아빠가 주신 선물만 찾고 집에 돌아갈 거니까 아무 말씀도 하지 말라고 말을 한 채 제 손은 누구보다 열심히 어머님의 여행 가방을 뒤졌어요. 하지만 제 명품 가방은 아무 곳에도 없었습니다. 어머님은 다소 난폭한 제 모습에 방법이 없다 싶었는지 앞에서 안절부절을 못하더니만 내 가방 어딨냐고요. 당장 내놔요. 라고 발악을 하며 소리를 치는 저를 향해 처절한 목소리로 대답하셨어요. 없어. 라고요. 뱉어낸 말에 책임을 져야 했고 답은 없다 싶었던지 눈을 질끈 감은 시어머니 감이 오더라고요. 어디다 잃어버리기라도 한 건가 싶어 왜요? 왜 없어요? 라고 물었더니만요. 세상에 예상치 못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걸 팔았다네요. 친구한테요. 친구네 부부가 같이 동남아 여행을 가려고 비행기 티켓에 호텔까지 다 예약을 해놨었는데 친구 남편이 바람을 피우다가 걸려버린 바람에 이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친구는 졸지에 여행을 혼자 갈 처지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걸 같이 가주는 대신에 저한테서 받은 그 명품 가방을 친구한테 넘겼다는 겁니다. 여행 경비 대가로 명품 가방을 선물했다는 것이었어요. 그걸 친구분께서는 요즘 명품 가방이 재테크용으로도 좋다면서 덥석 받기도 했다고 하고요. 정말 첩첩산중이었습니다. 화가 나 눈에 보이는 게 없었어요. 시어머니 여행 가방을 집었다가 바닥으로 내팽개쳐 가면서 고릴라를 방불케 하는 역정을 쏟아냈습니다. 당장 내 가방을 내놓으라며 소리를 지르다 못해 안방으로 기어 들어가서는 시어머니가 가지고 있던 두 명품 가방을 들고 나왔죠. 내 가방을 멋대로 판 대가로 이 정도는 줘야 하지 않냐면서 시어머니 가방을 제 팔에 맸거든요. 그러자 어머님 난리시더라고요. 야, 니네 부모님은 여유 있잖아. 그러니까 그 나이에 40 넘은 자식한테 명품 가방도 사주는 거지. 우리는 난 내 인생에 그게 마지막 명품백들인데 그걸 네가 가져가면 어쩌라는 거야. 내가 이 나이에 이딴 걸로 며느리랑 몸싸움을 해야겠냐? 라고 하면서 그 가방을 도로 달라며 붙잡고 놓아주질 않으셨죠. 노인네가 어찌나 힘도 센지 또 목소리는 어찌나 꺼렁꺼렁하게 크던지요.
내가 아는 시어머니가 맞다 싶으면서도 이런 찌질한 모습까지 있으셨나 싶어 오만 감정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나이를 먹고도 여태 명품 명품 타령을 해대는 꼴이 절대로 멀쩡해 보이진 않았네요. 오히려 추잡스러워 보였으면 몰라도 말이죠. 그러니 저는 더욱 치열하게 어머님의 딱 두 개 남은 그 명품 가방들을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팔에 고정시킨 후 들고 뛰쳐나와버렸습니다. 시어머니의 비명소리가 들려왔는데요. 이제 이거 제 거예요. 제 가방 도로 가져다 놓기 전까지는 이건 제 겁니다. 일주일 안에 안 들고 오시면 저 이거 싹 다 팔아버릴 거예요. 라는 말을 남기고는 도망치듯 시댁을 벗어났습니다. 시어머니는 집 밖까지 맨발로 쫓아나오셨지만 저를 잡지 못하셨어요. 그리고 전 정말로 일주일 안에 어머님이 내 가방을 돌려놓지 않으신다면 이 가방들을 팔고 남긴 돈으로 아빠가 사다 주신 가방과 똑같은 걸 도로 살 예정이었습니다. 왜냐고요? 저희 아빠가 실망하시는 걸 두고 볼 수 없었으니까요. 제가 잘 메고 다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러기 위해선 똑같은 가방을 사놓는 게 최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어머님은 일주일 안에 제 가방을 돌려주지 못하셨답니다. 난리도 아니었어요. 자기가 매일 친구한테 매달리고 있는데 친구한테 연락이 안 된다 어쩐다 하면서 별별 살려달라는 소리까지 하시더니만요. 결국 시간 안에 가방을 가져오지 못하게 되시면서 저는 계획했던 대로 어머님의 명품 가방 두 개를 중고 사이트에 팔아 넘겨버렸답니다. 정말로 재테크가 되긴 되는 건지 생각보다 가방값이 후했어요. 그리고 전 그 돈을 매장에 들고 가서 아빠가 사주셨던 가방 모델과 똑같은 걸로 도로 샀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아빠가 주신 명품 가방을 지금 현재 들고 다니고 있고요. 시어머니는 여행 한번 간 것과 명품 가방 3개를 퉁친 꼴이 되었답니다. 제가 가방을 이미 팔아넘긴 줄도 모르고는 여전히 돌려달라 문자도 보내오고 계시는데요. 전 어머님이 하셨던 것처럼 잠수를 타고 있어요. 어머님이 저한테 가방을 팔아넘긴 걸 말씀 안 하셨듯이 저도 안 할 겁니다. 그러다 아시게 되어도 소용없네요. 이미 두 개의 가방은 팔아넘겨졌고 저는 제 가방을 더 이상 어머님께는 보여드리지도 않고 빼앗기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게 며느리 가방은 왜 함부로 손을 대다 못해 친구한테 넘겨서는 이 사단을 만들어 내신 건지. 그 나이에 명품거리는 것도 참 추접스럽고 그 나이에 며느리랑 가방 하나로 몸싸움을 한 것도 두고두고 회자가 될 것 같습니다. 함부로 내 친정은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니 이런 가방을 마음껏 사줄 거라고 단정 지으신 것도 큰 실수였고요.
지금 제 심정은 이런 시어머니가 내 시어머니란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쪽팔립니다. 한 번도 자랑스러웠던 적은 없지만 이번 일로 인류애까지 상실된 기분이랄까요. 어머님은 지금쯤 자기 가방 행방을 두고서 얼마나 똥줄 태우고 계실런지 안 봐도 뻔한데 그걸 가지고 또 사이다를 마신 기분이라 즐겁기도 해요. 다만 저는 이렇게 사연을 적으면서라도 시어머니로부터 받은 열불과 쪽팔림을 누군가와 나눠보고 싶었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